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아멘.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믿음의 영웅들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야곱입니다. 야곱 하면 여러분들은 무슨 사건이 또는 무슨 이야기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지나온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생각하면 아브라함 하면 제단이 생각나죠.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던 아브라함. 이삭 하면 뭐가 생각날까요? 누가 얘기했는데? 이삭 하면 뭐가 생각나요? 우물. 우물만 파던 사람이잖아요. 우물만. 우물의 축복을 받은 사람. 야곱은 지팡이를 떠올릴 수 있어요. 도망자로 어, 집을 떠나서 외삼촌 집을 향하여 갈 때도 지팡이를 어, 가지고 갔어야 했고, 지팡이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요. 그 당시에 어, 지팡이를 가지고 갔고, 뭐 외삼촌 집에서 양을 칠 때 역시 목자들도 늘 지팡이를 사용하게 되고, 또 어, 돌아올 때 역시 어, 지팡이를 들고 있었고, 또 얍복 나루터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는 더더욱 지팡이가 필요한 사람이 됐고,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 임종 때에도 지팡이를 의지하여 서서 하나님을 경배했다. 오늘 그랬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지팡이가 생각나는 사람인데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 야곱의 일생을 한번 쭉 간략하게 짚어보자면, 먼저 쌍둥이의 동생으로 태어났죠. 그리고 엄마와 공모해가지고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사람이죠. 그 일로 인해서 도망자가 됐어요. 그래서 도망자 신세로 길을 외삼촌 집을 향하여 가다가 루스라는 곳에서 어두워져서 잠을 자게 됐죠. 돌을 베개 삼아 잘 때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죠. 또 그렇게 주님을 만난 다음에 삼촌 집에 당도하고, 삼촌 집에서 또 이십 년 동안 어, 노동을 하면서 속고 속임수에 거짓말에 마음고생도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거부가 되어가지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죠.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길이 야곱에게 그리 즐거운 일만은 아니었어요. 왜 그랬죠? 형 에서와 화해라는 숙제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얍복 나루터에서 모든 식구들, 가족들, 종들을 강을 건너게 한 다음 혼자 남아서 하나님과 독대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독대를 신청한 야곱을 만나주셔서 자기 자신의 사사로운 지혜를 의지하고 살아왔던 야곱의 욕망의 인생의 육체를 벗겨주십니다. 환도뼈를 불어 어긋나게 하셔서 그런 다음에 에서와 화해를 하죠. 그리고 숙곳을 거쳐 세겜 땅에 정착, 정착지가 아니었지만 정착을 했죠. 정착지가 아닌 곳에 정착하는 바람에 사건이 터지죠. 딸 디나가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하죠. 그래서 시므, 시므온과 레위가 주도해서 세겜 족속들에게 보복을 하죠. 야곱은 다시 세겜이 힘을 합하여 자신들을 공격해 올까봐 두려워하죠. 왜 그런 일을 했느냐고 자식들을 어, 나무라죠. 두려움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델로 올라가라 그러시죠. 그래서 어, 베델로 올라갔죠. 베델로 올라가라는 건 첫사랑을 회복하라 이 말이에요. 그 베델이 어디예요? 루스예요. 그 베델, 그 루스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난 곳이에요. 도망자 신세일 때 그곳으로 어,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으로 올라가서 이제 정착을 하고 잘 사는가 했더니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아들 요셉이 실종되죠. 아들들이 속였어요. 채색 옷에 양의 피를 묻혀서 짐승들이 해쳤나 보다고. 그래서 요셉이 죽었다고.
그리고 애굽 어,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어서 온 족속들을 이끌고 어디로 가죠? 애굽으로 내려가죠. 인생 말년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누구를 만나요? 요셉을 만나고 열두 지파, 요셉의 두 아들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포함한 열두 지파를 축복하면서 마지막으로 축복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어, 야곱의 일생이 끝납니다. 아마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큰 형벌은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던 요셉을 평생 동안 그리워하며 살았던 것이 가장 큰 고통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야곱의 인생은 참으로 파란만장한 인생. 어찌 보면 야곱과 뭐 요셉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지만 참 하나님의 믿음의 거장들일수록 파란만장한 인생을 어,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인생 속에서 야곱이 어, 하나님을 경험한 사건 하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저는 어, 아까 말한 루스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얍복 나루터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 아마 이 두 큰 두 사건이 야곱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한 어, 가장 큰 두 사건이 아닐까 싶은데, 이 야곱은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챌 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은 갈망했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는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때까지는. 어디에서 그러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까요? 루스에서, 베델에서 어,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죠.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어, 약속을 주셨죠. 잠자고 있는 어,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환상도 보여주시면서, 그죠? 사닥다리에 사람이 하늘과 땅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어, 환상까지 보여주시면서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거고 내가 너한테 작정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나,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이 약속의 말씀을 받고 환상을 본 야곱은 이제 그 야곱의 신앙 자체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 이후로, 이 시간 이후로 어, 야곱의 신앙은 전혀 다른 모습을 어, 보이게 되죠. 베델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외삼촌 집에 가서 속았, 속았어도 그것을 어, 인내하게 만들었어요. 집어치우고 뛰쳐나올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어, 자기의 잘못을 어, 깨닫고 또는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게 할 때까지 그 베델 땅 자기가 떠난 곳 그 엄마, 엄마의 집 부모님이 계신 그 고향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엄청나게 어, 든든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삭의 아니 야곱의 마음까지 너그럽게 했을 수도 있겠죠. 어. 라반의 속임수에 자기도 속였더니 나도 속는구나 깨달았을지도 모르죠. 어, 어쨌든 그러한 시간들을 인내할 수 있게 만들었고 어, 하나님과의 이 인격적인 만남은 그뿐만 아니라 거부가 돼서 돌아올 때도 어, 형 에서 앞에 낮아질 수 있게 만들죠. 에서와의 만남이 두려웠던 야곱은 얍복나루터에 홀로 남아서 정말 하나님과 독대할 때 이 야곱이 의지했던 사사로운 지혜로는 라헬이나 열한 아들이나 열한 명의 아들이나 또는 많은 재물이면 형의 마음을 좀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과거 같으면. 그러나 이제 알아요. 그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이 에서와의 문제는 오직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걸 이제 알아요. 그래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지 또 사사, 사사로운 지혜를 쓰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죠. 하나님이 아니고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형과의 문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많은 재물로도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를 만나주십시오. 베델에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셨지만 이 얍복나루터에서는 야곱이 하나님을 찾게 되죠. 자랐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절망에 빠져있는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 서 있는 야곱을 만나주시죠. 그리고 떠나려는 하나님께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씨름하면서 내게 축복하지 않, 축복을 주시지 않고는 내가 아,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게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당신을 떠나보낼 수 없습니다. 매달리는 거예요. 그렇게 절실하게 매달릴 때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지금까지 네가 너를 의지했던 뿌리, 육신을 의지했던 뿌리를 어, 뽑아야 해. 그래서 환도뼈를 치시죠. 더 이상 야곱은 자신의 에, 육신을 의지하는 욕망의 사람으로 살 수 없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어, 새 이름을 주시죠. 그래서 정욕의 사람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또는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라는 뜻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여기서 어, 야곱은 인생의 아주 커다란 어, 두 번째 전환점을 맞이하죠. 자, 그렇게 육신을 의지하던 정욕의 야곱이 죽은 채 이제 누구를 만나러 갑니까? 절록절록 하면서 형 에서를 만나러 가죠. 이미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경험한 야곱은 마음이 낮아질 대로 낮아졌어요. 형이 죽이면 죽으리다 하는 마음으로 형 앞에 나아갔죠. 그리고 어, 각종 어, 재물을 가지고 어, 예물을 어, 형, 형에게 드려, 드립니다. 그리고 형이라고도 부르지 않고 처음엔 뭐라고 불렀어요? 내 주라고 불렀어요. 형 에서를. 그때 형이 동생아, 내가 가진 재물도 넉넉하다. 이런 거 안 줘도 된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아니라고. 이건 내가 형에게 용서의 은혜를 구하는 표현이라고, 내 마음이라고, 받으시라고. 그 예물을 받음으로 두 사람의 화해가 이루어지고 서로 목을 어근 맞대고 끌어안고 대화해를 이루게 되죠. 아무리 야곱이 낮아져서 가서 형, 내 주여, 내가 지난날의 잘못을 어, 뉘우칩니다 얘기해도 에서의 마음이 강팍해 있다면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미 야곱의 환도뼈를 치신 하나님은 에서의 마음도 만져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에서가 야곱의 사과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에서의 마음도 준비시키신 거죠. 그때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는 듯합니다. 그렇게 에서를 높이죠. 이것이 육신이 잘려나가는, 육신을 의지하던 옛사람이 온전히 죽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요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힘이요 능력이십니다라고 믿는 사람의 마음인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정말 빈손, 정말 빈 마음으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볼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 문제 앞에, 그 상황 앞에 개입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개입하셨을 때 이십 년간 원수로 지내던 두 형제가 화해할 수 있었던 것이고, 이렇게 하나님이 개입하셨기에 야곱과 그 모든 가족들의 생명이 보존될 수 있었고, 그와 더불어 그가 모았던 재산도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원 상태로 회복될 수 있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더 선한 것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려면 내가 정말 빈손으로, 정말 빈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이 이 문제의 이 상황에 개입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열쇠입니다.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할 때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모든 문제를 맡긴다고 했는데 이 빈 마음, 정말 빈손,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 마음으로 의지했었느냐는 거죠. 오늘 이 야곱의 심정은 아무것도 내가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이 마음이었습니다. 이 마음일 때, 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이 이 야곱을, 야곱의 문제에 개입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야곱은 과거 사사로운 자기 지혜를 의지하는 정욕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자기의 것은 반드시 챙기고야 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죠? 축복권 자기 거였어요, 원래.
근데 아버지가 에서에게 주려고 했던 거죠. 챙기고 마는 사람이에요. 또 자기가 세운 목표를 위해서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뒤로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몇 년을 수고했습니까? 십사 년을 수고했어요. 절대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세운 목표를 위해서는 절대 뒤로 물러서지 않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축복하기로 작정하셨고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자기를 의지하는 야곱의 옛사람을, 옛사람의 옷을 벗기셔야 했습니다. 그 옛사람의 옷을 벗기려고 환도뼈를 치셨고 환도뼈가 부러짐을 통해서 정욕의 사람 야곱은 무너졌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는 이스라엘이 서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작품이죠. 야곱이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한 적 없습니다. 그러나 루스에서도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얍복나루터에서 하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했더니 육신의 사람을 벗겨주신 거죠. 그래서 이 문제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문제 짠! 이렇게 해결해 주신 게 아니었어요. 먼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문제에 개입하고 상황에 개입하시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의지하는 것을 버리게 만드시는 거예요. 야곱은 사사로운 자기의 지혜를 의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지혜를 의지하는 것을 꺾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까? 환도뼈를 치시는 것을 통해서 다리를 절룩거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관자시요 섭리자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는 내가 전폭적으로 나의 인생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러한 사람이 되게 하려고 이 정욕의 사람을 벗기는 증거로 환도뼈가 부러져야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정욕을, 육신을 벗기는 표현일 뿐이에요. 그 증거일 뿐이에요. 각 사람에게 주님은 그 증거를 다르게 나타내십니다. 똑같이 다 우리 모두 다 환도뼈를 어, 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옛사람을 벗기기 위해서 주님은 각 사람마다 각 사람에 맞게 무언가를 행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원하면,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행하실 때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야곱처럼 믿음의 성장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끝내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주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의 결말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욕, 욕심의 생에 이기적인 인생에서 출발한 야곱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가운데서 그 정욕이 무너지죠. 비록 육체의 다리는 절룩거렸지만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에 온전히 자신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으로 후손을 축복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믿음의 거장이 되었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축복은 좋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축복은 좋아하는데, 그래서 예배도 드리고 그래서 봉사도 하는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는 만나지 못한 성도도 많이 있습니다. 정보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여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일입니다. 설교를 들어서 성경을 읽어서 어, 야곱이 이런 일이 있었어. 정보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은 간접적이죠. 야곱이 증명하듯이 이렇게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알 때는 자기 지혜를 의지하기도 하고 거짓으로 다른 사람을 속이고 비굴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는 그럴 수 없어요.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는 자기의 사사로운 지혜를 의지하고 거짓과 속임수를 일삼는 삶을 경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는 절대절명의 순간을 만나도 세상이나 자기 육신을 의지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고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다. 어, 야곱이 믿음의 영웅에 들어올 수 있는 이유를 이 본문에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후손들을 축복했다는 것이고 마지막 순간에, 또 하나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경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야곱은 임종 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내 힘으로는 설 수 없을 만큼 나는 이제 곧 숨을 거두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내 힘으로 설 수 없어서 지팡이를 의지하고 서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세상을 떠났어요. 사람은 누구나 복되고 평안한 죽음을 맞이하기를 원하죠. 뭐 심지어 성경에 보면 가짜 선지자였던 발람마저도 자기의 죽음은 의인 같은 죽음을 죽기를 원한다고 말했을 정도로 사람은 누구나 복된 죽음을 맞이하기를 원하죠. 참 성도인 여러분은 어떤 죽음을 맞기를 원하십니까? 어느 신학교 교수님은 임종 전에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호수, 혼수 상태여서 누구와 대화가 불가능한 상태인데 히브리어로 시편 이십삼 편을 계속 찬양하더랍니다. 그분의 무의식 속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간직되어 있었던 거죠. 우리의 무의식엔 무엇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가는 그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마취하고 수술을 하면 마취가 깰 때 그 사람의 무의식에 무엇이 들어있는지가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 깰 때. 그 깰 때 말하는 것이 다 사람마다 달라요. 먹는 거 찾는 사람도 있고 자기가 증오했던 사람, 어, 욕하는 사람도 있고 마취해서 깰 때 그 사람의 무의식을 무엇이 차지하고 있는가가 그때 드러나죠. 이분은 이분의 무의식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간직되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날마다 삶으로 경배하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인생을 살던 자는 믿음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찬송으로 평생을 살던 자는 찬송의 영광 중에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기도로 평생을 살던 자는 기도 중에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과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의 삶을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성도입니다. 그렇다 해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다면 내 노력으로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려고 애쓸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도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와 교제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힘들어지겠죠. 그러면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의 기쁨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대속의 은혜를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되 오늘 지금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분께 내 인생의 순간순간을 맡길 때만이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쁨을, 주님과 동행하는 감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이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십자가의 사랑을 온전히 알게 되고 그럴 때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과 대속의 은혜를 감사 찬양하게 되며 성령으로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의존하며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그의 신앙이 날로 성장하고 하나님을 마지막 순간, 임종의 순간까지 하나님을 경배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내 삶을, 내 인격을 주님께 온전히 내려놓는 성장하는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생의 마지막 순간에 믿음으로, 찬송으로, 기도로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